안녕하세요. 야미일상노트입니다. 오늘은 가볍게 콧바람 쏘이러 오이도 빨간등대 옆에 오이도항 난전 다녀왔습니다. 오늘따라 바람이 엄청 부는데요. 그래도 시원하니 아주 좋았습니다. 수산물은 꼴뚜기 나왔고요. 갑오징어가 둥둥 떠다니네요. 우럭, 놀래미, 간재미 모두 다 나와 있습니다. 해삼까지 몸보신 장어도 보이고요. 서대까지 나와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 이렇게 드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갑오징어 두 마리 이만 원 하네요. 조개류는 한 바구니 만 원. 개불 요거 생긴 것보다 맛이 아주 좋습니다. 참숭어도 있고요. 낙지도 있습니다. 바람 부는 날에도 아이들 데리고 갯벌 체험 나왔네요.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희망입니다. 오늘도 희망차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도다리랑 좀 작은 거 하나 해드려.
네?
도다리 맛있어요 지금 도다리도. 광어도.
어디서 강 어디 있니?
얘는 광어고 얘들은 광어고 얘들은 도다리. 얘 도다리가 지금 철이라 맛있어요.
도다리 얼마나?
키로 사만 원 똑같아요.
조그만 거 만 원, 큰 건 이만 원.
아, 몇 그램이나 돼? 작은 거?
조그만 거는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되는 거고요.
네. 큰 거?
그거는 오백 그램 되는 거예요.
오백 그램? 음.
다 안 돼.
그러니까 성해로 가는데.
아니, 우리도 더 더면 안 되는 거 그런데.
음. 이 광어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키로에 사만 원씩.
키로 사만 원. 도다리는 없나 봐?
도다리가 얘가 도다리잖아.
어디? 아, 요거? 어, 도다리도 같아요?
네, 금액은 똑같아요.
같고. 음. 그리고 우럭. 우럭은 어떻게?
똑같아요. 사만 원씩. 지금 물량이 없어갖고 금액이 자꾸만 뛰어.
어. 아, 그래? 어, 놀래미도 사만 원이고.
네.
놀래미. 놀래미 얼굴 좀 한번 보세요. 간재미는?
만 원씩, 만 장당.
음.
좀 있으면 예?
우리가 물량을 측정할 수가 없는 애, 애들이 그냥 잡는 것만 파는 애들이기 때문에.
맞아요. 뭐 잡혀야. 음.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이제 갑오징어가 조금씩 나오더라고. 어, 얘들은 어떻게 해?
키로에 사만 원.
키로에 사만 원. 한 두 마리 올라갔네.
한 세 마리 정도 올라가.
세 마리. 요거는 큰데? 이런 거.
근데 색깔이 별로 안 좋아, 걔는.
아, 때깔이 같구나. <laughs>
살아있는데 색깔이 별로야.
그러니까. 요 정도는 돼야. 어우, 요, 요.
이거 얼마 이게?
이건 이만 원.
요거 요거.
만 원.
이만 원, 만 원.
양 차이에 양 차이.
아, 괜찮아요.
많고 작고.
이거 이거.
닦아준 거야, 그게? 아니, 한 번만 씻으면 돼. 다 닦아준 거야.
소라는 어떻게 해?
응?
소라는 이만 원? 만물시장이네. 다 있어. 해삼.
오백 그램에 이만 오천 원.
응. 오백 그램에 이만 오천 원. 사만 원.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움직이질 않아. 도 있네?
이 소대.
아, 이건 어떻게 해서 먹는 거야?
이거 새꼬시로 회로 먹어도 되고.
응. 어, 그래?
예, 예.
어, 맛은 어때, 얘는? 맛.
저도 아직 안 먹어봤어요. 근데 잠깐만, 죽은 것 같기도 하다.
아, 새그.
죽었다, 죽었다. 에이, 살았었는데.
아이고, 똥 싸네. 에, 얼마래, 이거? 사는 거?
야, 서대는 그냥 눈요기로 눈 거라서 삼촌 안 팔아봤어.
그래? 안 팔아.
아니, 얘는 어저께까지 살아있었는데 오늘 죽은 것 같은 느낌이야. 일단 빼버려야지.
음,
이거는 삼촌, 우리는 달아서 팔아야지 서비스는 뭐 죽은 걸 어떻게 서비스로 줘요?
어.
회로 먹는 건데.
맞아, 맞아.
드시가요.
네? 일 킬로그램 몇 개 나와? 음.
두 개를 어떻게 받아, 삼촌?
네?
두 개를 어떻게 받아?
어이.
삼촌 이만 원 줘요. 그냥 갖고 가실 거야?
아니요, 포장해 주세요.
뭐, 뭐 회로 먹을 거예요? 아니면 회로 먹을 거예요?
어이구. 움직이는 게.
근데 우리 삼촌 이거 우리 다 탈피기로 밀어버릴 거야.
음, 괜찮아? 음.
왜냐면은, 아, 터졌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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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라고 하는 것 같아. <laughs>
엄마 거 호스 좀 빼.
안 주셔도 되는데. 그래도 배는 안 타세요?
제가 타요.
네?
제하고 신랑하고 탄다고요. 엄마 이제 하산했어요.
음. 아, 두 분이 타신다고 그럼?
네.
어, 저번에 못 탄다고 그랬잖아요.
이제 타요.
배. 그래요?
약을 잔뜩 먹고 갔지.
아, 배, 배, 배멀미 안 나고 되는구나. <laughs> 바다 나가면 재밌어요?
대말리해서. 하나 올르면 재밌고, 야, 뭐 올랐다.
잡아, 잡히면 재밌고, 어.
그럼 모른다, 모른다, 이거 듣고 속고 나는.
음.
드시가요.
뱀돼지는 어떻게 해서 먹어요?
뱀은 회로.
회로?
네.
뭐 쪄주고 이런 거 아니고?
네, 이거는 저거 회로.
삼만 원? 일 킬로그램에?
네.
어. 그냥 사는 것도 삼만 원이지.
아니, 가져가는 거 이만 오천 원.
가는 건 이만 오천 원. 아. 초래보다.
도다리잖아.
이건 도다리. 얘는 광어.
얘는 키로?
간장이 마리로 팔아요.
한 마리에 만 원이래. 이거 도다리는 얼마예요?
키로에 사만 원.
키로에 사만 원?
야. 이거 담아 놓으신 건 다 만 원?
만 원?
아. 굴. 와. 이것도 만 원이에요? 굴도?
어, 그거 다 만 원.
굴?
주십시오. 맛있어요. 겁나게 맛있어요.
<laughs>
어, 왔어?
개불이 통통하니 물을 먹었네. <laughs> 이건 어떻게 파세요?
알았어, 고마워.
예불
예.
여섯 개, 다섯 개 만 원.
다섯 개 만 원? 어.
예, 간.
어, 큰 거는 세 개 만 원.
큰 거, 이거 말고 대짜가 있어.
아, 더 대짜, 이거 봐. 예. 음.
대짜는 세 개 만 원, 중짜는 다섯 개 만 원, 뭐 더 애기는 열 개 만 원.
음. 다섯 개 만 원. 어. <laughs>
아주 사이즈대로.
예.
네.
오늘 진짜 평일만도 못해.
그래요? 평일날 이거보다 많아? 어, 그렇구나. 낙지는 어떻게 파세요?
한 마리 만 원이요.
한 마리 만 원. 이건 뭐, 굴이에요, 뭐예요?
예, 이걸 따고 까는 거예요.
바로 바다에서 바로 하구나, 이게. 예? 어, 왜 새카매? 원래 이렇게, 아, 저기 있는 거 닦아놓은 건가?
예, 싸워, 싸다가 까는 거예요.
까놓은 거?
오이도 풀에서 싸다가 까는 거예요.
예. 아이고, 힘들지 않으세요?
힘들죠?
어, 이거?
힘들어요, 엄청.
그렇죠. 어, 이거 진흙이 그네, 그대로 있네. 뻘이.
사시려면은 저기 있어.
어,
저 큰 거는 그건 삼만 원.
삼만 원. 아, 삼만 원.
아니 없어 그것만.
갱 아니고 고동? 아, 고동하고 갱하고 다른가?
네.
음. 숭어도 있습니다. 얼마예요, 이거?
키로에 이만 원이에요.
키로 이만? 참숭어네.
네, 다 있어요.
음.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되겠네.
이제 참숭어 먹을 때예요.
그래? 야, 뭐 메뉴가 다 똑같아. 근데. <laughs>
여기 잡히는 게 그러니까.
예?
여기 잡은 것만 파니까.
아, 저
여기는 백 퍼센트 자연산이에요.
백 퍼센트 자연산. 예.
네, 여기서 나는 거.
예.
그래서 여러 가지가 없어요. 양식 같은 것도 못 팔지, 수입도 못 팔지.
음. 예, 오로지 자연산. 어.
그래서 광어, 도다리, 꽃게, 소라 그런 거.
음. 아, 그래서 그렇구나. 여기 오면 맨날 똑같아.
네, 맨날 똑같죠.
예.
또 가을에는 전어도 있었고 대하도 있었고.
전어는, 전어 안 나와요, 요즘.
지금 끝났죠, 겨울이니까.
소래폭은 있던데.
그 양식이겠지.
아, 그 양식에?
여기는 자연산만 하니까.
음,
바다에서 그때그때 나오는 것만 잡아서 하니까.
그렇구나. 요, 요, 연도 팔딱이 나온 거. 나한테 인사하는 것 같은데, 아, 끝났어, 끝났어. 예, 인사 좀 하고. 예.
금방 끝나네 또. 좀 보여드릴랬더니.
그러니까요.
예.
아, 어, 어, 어.
얘가 나온대, 얘가. <laughs>
조금 하네.
예.
<laughs> 이건 어떻게 파시는 거예요?
도다리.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아, 우리 사장님이 좀 덜 받는구나.
예?
딴 데는 사만 원씩 하더라.
사만 원이에요?
응.
어, 그건 나 몰랐어요.
아니,
오늘 처음 잡아와서.
진짜?
네.
딴 데, 아니, 알려주면 안 되는데.
아, 오늘 처음 잡아왔어요.
<laughs> 아, 좀 작긴 작다, 이게.
예.
음.
어, 바람이 많이 불어.
바람만. 간재미는 어때요?
간재미 만 원, 만 오천 원.
마리당? 마리?
마리당 만 원, 만 오천 원.
어. 음. 야. 네, 많이 파세요.
네.
네. 와, 이거 키조개는 얼마예요?
있잖아, 그거 팔면 좋겠는데 어저께 까보니까 소가 별로 없어.
죽은 거예요?
아니, 사는 건데 알맹이가 별로 없어.
알맹이가 없다고? 등치는 큰데? <laughs> 깊이 들어가서 잡는 건데?
그물에 아니 이게는 저 이 간재미 그물에 내가 같이 더 올려오는 거야.
아, 간재미 그물에도 올려.
일부러 그걸 잡은 게 아니라 간재미 그물에
아, 야, 이, 이게,
그냥 찌개에다가 내장 그런 거 그냥 찌개에다가 놓으려면은 모를까?
아, 아, 먹기에는, 그냥 회로 먹기에는 좀.
응, 응. 간장 회로 먹기에는 아주 미안해.
미안해. <laughs>
그래서 저거 모르고 손가락 집어넣다 물릴 뻔했어.
어, 이, 이거 물어요? 아, 그렇구나.
물고 안 나죠. 손상 깨뜨려야 돼.
아, 그래요? 힘이 세구나, 이게.
나 오래 살았어, 얘.
그러니까. 좀 묵은 것 같아.
응.
<laughs> 아깝다. 에? 아까워. <laughs> 이게 온다고? 뭐 잡을 때?
응, 간재미 잡을 때 저기 쫓아.
아, 요거 잡을 때.
이게 얘는 좀 멀리 가야 잡히거든요. 깊이 가야 되고.
아, 깊이 가야 되고.
그래서 저거는 그물에 같이 쫓아 올라온 거야.
음. 어.
네 마리 잡아줘서 어저께 한 마리 뜯어가서 아저씨 그냥 맛만 봐.
그냥 드세요. 드세요. <laughs> 아, 어.
그래야지 뭐 어떻게.
야, 오늘 바람이 왜 이렇게 세? 어휴. <laughs> 어, 간재미, 참숭어
간재미하고 참숭어는 일월, 이월 달에 많이 나오고 많고 맛있어 일단은.
많, 많고, 네.
근데.
어, 어, 오늘 바람이 엄청 부네. 오. 근데 음. 어, 이 추운 날씨에도 바람도 불고 그러는데요. 음, 애기들 데리고 와서 갯벌 체험을 하기 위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 와, 바다 추운데 바람도 불고, 어, 갯벌 체험하는 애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엄마 손 붙잡고 아빠 손 붙잡고. 아.